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날씨도 좀 괜히 좀 차게 느껴지고 이러한 요즘입니다. 이제 정시 레이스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뜨거운 관심 갖고 계시는 문과침공, 교차 지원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그 통념에 대해서 살펴보고 방향성을 좀 제가 수립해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께서 문과침공, 교차 지원이라고 한다면 국어 수학에 대해서 어떤 통념을 갖고 계시는데, 이게 데이터를 한번 분석을 해보니까 그 통념이 좀 잘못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방향성을 잘못 잡으시면 이게 완전히 산으로 갈 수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그런 올바른 방향성을 좀 잡아드리려고 하고요. 인문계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계 친구들이 잘 오지 않는 학교와 학과들을 찾아서 한 장 정도는 넣으셔야 될 거고, 자연계 친구들은 이제 본인들에게 더 유리한 학교와 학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게 방향성을 잘못 잡고 있으면 영 엉뚱한 데로 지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들을 막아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수시 이월 데이터라든지 군별 이동 정보라든지 인원 뽑는 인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보들을 총망라해서 왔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요. 지금 영상 업로드 일정이 상당히 하드하거든요. 1, 2일에 한 개씩, 되도록이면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업로드하는 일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이 대치동 빅마우스가 더 힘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 데이터들을 원서 영역 마칠 때까지 잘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치동 빅마우스 빅쌤과 무사히 대학 합격 한번 해보시면 어떠실까 하고요. 매년 이제 저의 영상과 함께 하셔서 합격했다고 말씀 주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여러분들도 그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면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정시 관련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이버에서 대치동 빅마우스라고 검색하시면 카페가 하나 나옵니다. 이 주소로 들어가셔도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료를 받아가시면 좋겠고, 아울러서 내년도 수능국어 수업 상담도 받고 있습니다. 국어 여러분들께서 정말 해도 안 되는 과목이다. 국어는 재능빨이다. 국어는 변수가 많다. 국어 때문에 한 번 더 하기가 꺼려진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국어 충분히 잘할 수 있고요. 국어 수업 잘 하는 건 물론이고 여러분들 자녀의 멘탈적인 그리고 가치관적인 그런 부분들, 그리고 결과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이제 한 단계 더 성숙할 수 있도록 제가 함께 하니까요. 좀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정말 이제 멘토가 필요하다, 삼촌 같은, 또 형 같은, 담임 선생님 같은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저에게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국어로 좌절하는 일이 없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1차 상담은 이제 마감이 됐고요. 2차 상담을 모집 중입니다. 그래서 1월달 중에 이제 방문 상담을, 전화 상담 먼저 드리고 방문 상담을 할 계획이 있는데 조기 마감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미리미리 상담 문의해 주시고 전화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고 방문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내년도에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 저의 이제 방문 상담은 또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들 드리는 걸로 좀 아시는 분들은 아셔요. 그래서 신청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교차 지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교차 지원에 대한 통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이과 친구들이 이제 문과로 교차 지원을 하는 이유다 하는 거는 우리가 통념상 부족한 국어 점수를 수학으로 커버치려고 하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 이 경우는 데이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잘못된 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과 친구들도 특히 올해 같은 경우 국어를 잘 못 봤거든요. 그래서 사실 국어 점수를 수학으로 그리고 문과 친구들 중에서도 수학 잘 본 친구들도 잘 보기 때문에 부족한 국어 점수를 수학으로 커버치려고 하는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지만 데이터가 보여주는 이 메시지는 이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말씀드리고, 특히 상경계열 쪽에서 비교우위가 있으니까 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거보다는 좀 더 자세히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진실에 대해서 그럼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경희대 인문사회계열 최종 등록자 수학 선택 과목 현황 및 80% 컷에 대한 정보인데요. 먼저 빅데이터 응용 자율전공 한의의 인문 같은 경우는 이제 미적 응시자들이 굉장히 높은 과였습니다. 이런 걸 좀 미리 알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유리하게 방향 설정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런 수학 쪽이 좀 들어가는, 그리고 좀 메디컬적인 요소가 있는 그런 과들을 이제 이과 친구들이 좀 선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행정학과 같은 경우는 의외로 이제 확통 지원자들이 많았고요. 미적분 선택자들도 더러 있죠. 러시아어 같은 경우 이제 간판 올리려고 얘네들이 교차 지원한 경우가 있긴 한데 이 확통 선택자들이 훨씬 많습니다. 아동가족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명도 없죠. 이런 과들 여러분들 문과 친구들 중에 내가 올해 꼭 변수 없이 대학 가야겠다, 이런 과들을 찾아서 지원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성적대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제 미적분 선택자들의 그 성적을 한번 보시면 국어 성적이 굉장히 또 준수해요. 예, 준수합니다. 그리고 수학 성적도 준수합니다. 그런데 비교적 탐구 점수가 낮다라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물론 한의의 인문 같은 경우는 이건 최상위권 애들이니까 좀 논외로 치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문과 친구들에 비해서 탐구 점수가 낮아요. 그쵸? 낮습니다. 그러니까 국어 수학이 높은데 왜 교차 지원을 했냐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통념상으로 봤을 때는 부족한 국어 점수를 수학으로 커버치려고 했다 이건데, 막상 데이터를 까보니까 국어 점수가 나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통념이 어느 정도 잘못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국어를 커버치려고 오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탐구를 커버치려고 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연계 애들하고 경쟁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이제 탐구 쪽에서 차이가 벌어져서 넘어왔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 거고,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지금 탐구 점수가 훨씬 더 높습니다. 예, 높고, 물론 이제 보시면 또 이게 문과 친구들인데, 국어 점수가 이과 친구들보다 <laughs> 낮아요. 예, 낮아요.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점점 국어에서도 이과생들의 강세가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게 좀 안타까운 현실이긴 한데, 이게 문과의 어떤 학과들도 약간 이과 친구들한테 유리한 쪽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앞으로 대비하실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문과 중에서 수학적인 재능이 좀 있는 친구들이라면 미적을 혹은 기하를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이런 과들을 잘 파악해서 지뢰밭을 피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리를 드리자면 수학이나 국어 점수보다도 이 탐구 점수가 낮아서 문과로 교차 지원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올해의 경우에 제가 이제 보니까 과탐에서 실수한 학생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교차 지원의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변환 표준 점수에 대해서 곧 나올 텐데, 사탐 같은 경우는 지금 9개 과목 중에서 백분위 100점이 없는 과목이 6개나 돼요. 과탐도 비슷한데 지금 중요한 건 최고 백분위입니다. 사탐 쪽에서 최고 백분위를 가진 과목 한지가 지금 96이고 세사가 95, 윤사가 94예요. 그러니까 최고 백분위가 낮단 말이에요, 사탐이. 반면에 과탐은 최고 백분위가 99에서 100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변환 표준 점수를 환산할 때 과탐이 훨씬 유리합니다. 깊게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 과탐이 훨씬 유리해. 반대로 말하면 사탐이 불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그 과탐 쪽에서의 그 불리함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문과 쪽으로 오는 친구들이 많아질 것이다라는 게 일단 저의 예상이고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변환 표준 점수라는 건 상위 백분위가 없으면 변표가 낮아지기 때문에 따라서 사탐이 과탐보다 올해는 어떻겠습니까? 불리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탐구 반영이나 수학 반영 비율이 높은 학과, 학교와 학과의 경우에는 이과 친구들한테는 유리할 것이고요. 문과 친구들한테는 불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과 친구들은 탐구 반영 비율이 높은 문과 어떤 과로, 또 수학 비중이 높은 과로 지원하시면 되겠고, 문과 친구들은 그런 학교와 학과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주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다행인 점은 지금 모집 인원 측면에서 보시면 2023학년도에 27,119명을 뽑았는데 올해는 27,682명을 뽑기 때문에 증감이 563명이나 많습니다. 수도권 30개 대학 기준으로. 그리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의약학계열 외에 대부분의 대학 그룹에서 꽤 많이 선발 인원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게 줄어들 것 같은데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께는 좀 좋은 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증감폭을 보시면 의치한약수 1명 줄었고요. 서울대는 35명, 고려연세는 14명이 줄었지만 지금 서성한, 경희중 같은 경우는 지금 합쳐서 67명이 증가했고, 국숭세단 같은 경우도 22명이나 증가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더하면은 거의 89명이 플러스가 됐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좋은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다행스러운 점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이게 또 막상 해보시면 또 별게 아니에요. 자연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근데 교차 지원이 걱정되신다는 분이 이제 많으실 수 있는데, 사실 자연계 쪽에 이제 증감 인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글쎄요, 이게 생각하시는 것만큼 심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그 교차 지원이라는 게 사실 지금 꽤 됐잖아요. 보면은 정말 찐 이과 친구들은 이제 1학년 때 문과 과목을 듣고 성적을 잘 받아서 전과를 하는 걸 목표로 이제 갔을 텐데 생각보다 애들이 되게 되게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인원의 증감폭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의외로 잘 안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탐구를 좀 망친 이과 친구들의 어떤 일부가 문과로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라, 그런 정도지, 문과침공 때문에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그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제목은 자극적으로 뽑았지만 내용적인 측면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너무 걱정하지는 마셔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발표된 TO, 최초 TO 말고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셔야 되는 건 수시 2월 인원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 지금 증감폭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623명이나 주요 15개 대학 기준으로 보셨을 때는 623명이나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도권 30개 대학 기준으로 봤을 때는 868명이 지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차분하게 대치동 빅마우스의 영상과 함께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그 선발 인원 증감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표는 여러분들이 한번 쭉 보시고 멈추셨다가 한번 보시고요. 군별 이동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성균관대 한문교육하고 영상학이 가군에서 나군으로 이동하고요. 중앙대 같은 경우는 간호랑 중국어문, 프랑스어문, 일본어문, 독일어문, 러시아어문 이 과들이 지금 나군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들 같은 경우는 지금 나군으로 갔을 때는 합격선이 다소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이 되고 있고, 경희대 같은 경우는 가군에서 이제 선발을 하게 되는데, 가군에 이제 선발을 하게 되면 사실 정말 경희대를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좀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경쟁률도 좀 상승이 예상되고 합격선도 좀 상승이 예상되니까 경희대를 원하시는 친구들은 조금 조심해서 접근이 필요하겠고, 시립대 같은 경우는 약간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것이 나군에서 선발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나군 쪽에 가게 되면 경쟁률이나 합격선이 좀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가군 쪽에서 한양대랑 경희대에서 과가 신설됩니다. 한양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의료학과, 식품영양, 실내건축 디자인이 신설되거든요. 근데 이 과들이 다른 과들에 비해서 입결이 조금 낮다 보니까 지금 어느 정도 기회의 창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경희대도 지금 사회과학 광역 같은 경우가 지금 신설되니까 기회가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는 지금 인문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자연계열 데이터인데요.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발 인원이 대체로 지금 가군 쪽에서 많이 증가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문과도 한번 볼까요? 문과 같은 경우는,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지금 나군 쪽에서 인원 증가가 많아요. 예. 자, 정리하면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나군 쪽에서 지금 선발 인원이 증가하는, 그런 경향이고, 지금 자연계 같은 경우는 가군 쪽에서 이제 증가를 하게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 지금 자연계에서의 군별 이동 같은 경우 보시면 성균관대 전자전기공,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수학교육, 건설환경공이 지금 나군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 자연과학 계열 같은 경우는 나군에서 가군으로 이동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가군에 이제 성균관대 지능형 소프트웨어과가 신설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 되고, 지금 이제 보시면 성균관대 지능형 소프트웨어가 신설되기 때문에 이 여파로 해서 가군 중앙대 경쟁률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 다군 신설에 또 다군의 성균관대 반도체 융합공하고 에너지가 이제 신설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역시 이 과들로 인해서 이제 이 학교와 이 과들로 인해서 다른 학교와 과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이러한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계획 수립하시면 어떠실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치동 빅마우스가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해드렸는데요. 지금 너무나 불안하시고 한 해 더 할지 말지 힘드실 텐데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준비해 나가시면 정말 여기서 소중한 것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고, 결과도 결과지만 여러분이 이 불안감을 이겨내시는 이 과정에 좀 집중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있지 않습니까? 저한테 여러분들이 있듯이, 여러분들께 제가 있으니까 여러분 힘내시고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대치동 빅마우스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